안녕하십니까, 홍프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한 일곱 번째 시간 되시죠? 여섯 번째.
네.
네, 한번 오늘 숏 게임 어프로치에 대해서 할 텐데요. 한번 샌드웨지 한 십오 미터 스윙하는데 한번 해보실게요. 오케이. 오, 연습 좀 하셨나봐요.
이틀
그죠? 예? 이틀이요? 네. 음. 자, 이런 숏 어프로치 하실 때는 클럽 헤드가 내 몸 쪽으로 당겨지지 않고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음. 어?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경우가 클럽 헤드가 몸 안쪽으로 들어와서 여기 뒷땅이 나서 이 클럽이 탁 채가 바뀌는 느낌이 나셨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 클럽 헤드가 요 기점, 이쪽으로 네. 기점으로 해서 헤드 페이스가 백스윙 가실 때 내가 이 내 몸통에 있는 위치보다 안으로 빠지게 되면 다운스윙 하다 이게 뒷땅이 나서 딱 걸려서 퍼덕거립니다. 어, 그게 아니라 내가 클럽 헤드가 내 몸 쪽 바깥쪽으로 이렇게 들려 돌려서 이렇게 느낌으로 들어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내가 회전이 약간 돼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 보고 있기 때문에 백스윙 하시면 자, 클럽이 약간 손목 코킹이 위로 살짝 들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도시면 이렇게 페이스가 맞아요. 근데 이거 하실 때 체중이 오른쪽으로 오면 안 돼요. 어프로치는 짧은 스윙이기 때문에 여기 왔다 갔다 우리 샷 하듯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돼요. 네, 그래서 백스윙 하실 때 자, 왼쪽에 체중이 바뀌어 있는 상태에서 클럽만 들어 올립니다. 클럽만. 자, 이거 하실 때 될 수 있으면 이 팔꿈치가 겨드랑이에 붙어 있으면 좋아요. 어드레스 하실 때 팔꿈치가 떨어져 다니면 굉장히 이제 공이 세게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운스윙 하실 때 자, 내가 이 손의 위치가, 예? 그립, 그립 끝이 내 몸을 바라보면 안 돼요. 그래서 내 몸 바깥으로 빠지게끔 그립 끝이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주게끔. 자, 바깥으로 빠졌을 때는 이렇게 손, 손등이 하늘을 바라보고요. 그럼 당연히 헤드 페이스는 하늘을 바라보잖아요. 그리고 그립 끝은 내 몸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질 수 있도록 체중을 들어서 안쪽으로 살짝, 이 공 치는 방향은 살짝 몸 안쪽으로 당겨치듯이.
네.
자, 왼쪽 팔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좁혀줘도 괜찮아요. 네, 약간 chickening 느낌으로. 네, 유일하게 이게 어프로치에서 chickening, chickening이 통용하는 게 어프로치예요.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클럽을 들으셔서 왼쪽으로 당겨서 쳐보실게요.
그렇죠? 지금도 자, 보시면 어디에 보세요? 클럽을 빼실 때 이렇게 오셨다가 이렇게 와요. 이러면 이제 뒤로 온 거예요. 이 느낌이 손보다 앞에 있으면 돼요. 헤드가, 헤드가 반드시 네. 그래야 이렇게 공부터 맞고 이렇게 가지는 거예요. 음, 그렇죠. 최소한 그 정도. 굳이 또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끔 음, 음. 좀 더 바깥으로 빼서 좀 더, 좀 더 이쪽에서 들어와도 괜찮아요. 예, 예. 좀 더 과하게. 아, 과하게. 그렇죠. 내가 몸이 돌 거니까. 그리고 반, 방, 방금 자, 이만큼 들었어요. 내가 이만큼 들어서 공을 탕 쳤는데 여기 있으면 어떻게 해요? 자, 이만큼 들었으면 반만큼. 음, 내가 들은, 내가 들은 만큼. 내가 들은 만큼 정도. 자, 손은, 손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손은 그 위치 그대로. 그대로 가고 이렇게 이런, 이런, 이런 느낌. 손이 이런 느낌이죠.
아,
오케이. 어, 바닥에 클럽에 공이 탁탁 떨어져야 돼요. 헤드 클럽 헤드가 클럽 헤드가 툭툭 떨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오케이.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십오 미터 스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오 미터 스윙은 손이 이 코킹을 준 상태에서 손이 또 허리, 이, 이 허리띠 부분쯤 되겠죠? 자, 요 정도 위치에서 똑같은 방향으로 치시고, 치고 나서 그립 끝이 몸을 몸쪽으로 가지 않고 아까 이 정도 들었죠? 백스윙 할 때 일 대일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빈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조금만. 음, 그렇죠? 탕 치고, 그렇죠. 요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죠. 내가 코킹을 줬잖아요. 아까. 네. 이거는 코킹이 없는 거잖아요. 코킹이 들어가면 이런, 이런 느낌. 그래서 이 어프로치 하실 때 중요, 또 중요한 거는 내가 백스윙이, 백스윙을 너무 크게 들어버리고, 어, 이렇게 크게 들고 칠 때 감속시키면 안 돼요. 자, 내가 조금 들었더라도 가속이 들어가서 이렇게.
네.
예. 어프로치 할 때 반드시 속도가 줄어들면 안 돼요. 조금 들고 차라리 조금 더 스피드하게, 스피드하게 올라갑니다. 예. 지금도, 지금도 조금 힘이 부족했죠. 조금 더 내려올 때 조금만 더 해주시면, 그래서 바로 아, 그렇죠. 그 정도 느낌 한번 쳐보세요. 오늘. 음. 오케이. 음. 보통 조금 더 클럽을 떨어뜨리면서 몸, 몸을, 몸의 턴을 이용해서, 예, 예. 몸이 턴이, 몸의 턴을 하실 때는, 자, 보세요. 몸의 턴을 하실 때는, 자, 내가 여기 상체가 회전이 되는 게 아니고 이 하체만 턴을 음. 시켜주면 몸이 같이 돌아요, 그냥. 네, 이런 느낌으로 클럽을 내려주시는 음. 느낌으로 가는 거지, 이, 음. 이 팔로 가지고 확 돌리면 방향이 정확하게 가질 않아요. 그렇죠.
어, 아, 다시, 다시. 클럽 헤드가 안 떨어졌어요. 지금도, 지금도 팔로 뭘 하려고 하잖아요. 팔은 내가 이렇게 들, 들어 올린 상태에서 팔의 힘이 아니고 몸의 통의 회전으로, 몸통의 회전으로 퉁퉁, 예, 딱 바닥을 떨어뜨리면서 퉁퉁, 그렇죠, 그렇죠. 약간 왼쪽으로 갔죠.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스윙을 좀 더 키워서, 자, 하프 정도 느낌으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스탠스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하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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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은 이 샌드위치이기 때문에 공 오른발 쪽에 닿습니다.
공 가운데 나오네.
예, 오른발 정도.
오른발.
예, 먼저 제가 짧으니까 먼저 떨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하프 정도 들어서 하프 정도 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 하프 정도 쳤을 때 이런 느낌 거리를 정확하게 여러 번 쳐서 맞춰 보시면 돼요.
네.
제가 하프 스윙 치면 한 사십 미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오케이. 그죠? 그 정도 나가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거리를 만들 때, 물론 이제 스윙 크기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도 좋은데, 우리가 이제 주말에만 공을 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말에 치시는 분들은 연습할 시간이 없으니까 이 클럽을 변-, 변경을 줘서 그 로프트에 맞는 거리를 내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봐요. 그래서 아까 샌드위치 스윙 했을 때 사십 미터가 갔으면, 자, 오십이 도라는 클럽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로프트 각도 때문에 오십 미터 정도 갑니다. 그리고 뭐 피칭이나 뭐 중간에 사십팔 도라 있으면은 그거보다 십 미터 더 나가는 거리를 치죠, 치겠죠. 그래서 스윙을 고정을 딱 시켜가지고, 음? 자, 이거 하나만 잘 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시면 클럽 세 가지 거리가 한 스윙으로 해서 나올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짧은 스윙 하실 때도, 십오 미터 스윙 하실 때도 세 가지 채를 이용해서 거리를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이제 중간에 겹치는 거리도 있겠죠. 그래서 중간 또 이 이십오 미터 느낌의 스윙을 하셨을 때 이 오십이 도 피칭 갖고 거리를 바꾸면 겹치는 거리가 반드시 생겨요. 그래서 겹치는 거리가 생길 때는 이 상태에 따라서 좀 오르막이 되거나 이런 데서는 좀 낮은 로프트의 클럽을 사용해서 치고, 어, 이제 이 약간 내리막이라든가 이런 위치에 있을 때는 좀 높은 로프트로 이게 공을 띄워야 많이 굴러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또 연습을 또 해보세요.